안녕하세요. 여기 루마생 다인이에요. 지난번엔 한복을 입었으니 오늘은 루마니아 전통 의상을 소개해 드릴게요. 루마니아의 전통 의상은 특징적인 매력이 있습니다. 루마니아 의상은 전통적인 모티브와 자연스럽고 선명한 색을 사용합니다. 각각의 역사적 지역들은 특정한 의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상만 봐도 그 사람이 어느 지역에서 왔는지 알 수 있어요. 제 의상은 부코비나 지역의 특색이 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이 의상은 입 생로랑, 디올 또는 톰포드와 같은 많은 패션 디자이너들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의상은 한복처럼 주로 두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한복에서 저고리에 해당하는 상의 이해라고 불러요. 치마에 해당하는 하의 포터라고 하는데 지역에 따라 이름이 다릅니다. 여성복에서 놓쳐서는 안 될 요소로는 머리 덮개가 있습니다. 그것은 여성들에게 근미적, 사회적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옛날에 어린 소녀들은 두건 쓰지 않았지만 결혼식 후에 이런 파스마를 써야 했어요. 전통은 우리 정체성의 뿌리이자 영혼입니다. 여러분, 전통을 잊지 말자고요.